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낫죠. 심지어 이렇게 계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못하는 것도 있지. 또 상황에 맞춰서 못하는 것도 있죠. 이렇게. 근데 못한 거는 분명히 언젠가는 해야 돼요. 그렇죠? 가급적이면 이번 주 안에 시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얘기는 이 두 개는 당연히 숙제로 쫙 들어갈 거다라는 걸 이미 경험적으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질문 타임 또 가볼까요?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모든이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자, 모든이라는 말이 키워드입니다. 자, 모든이라는 말은 예외가 없다라는 뜻이죠. 자, x에 예외가 없어야 돼요. X에 예외가 없다. 자, x에 예외가 없다라는 소리가 뭘까? 얘는 2차 부등식인데 우리가 2차 부등식을 딱 봤을 때 2차 부등식을 우리는 함수로 바라볼 수 있죠. 그러니까 1학기에서 나왔던 게 2차 함수처럼 바라볼 수 있고 2차 함수라고 만약에 바라본다면 2차 함수가 부등식으로 표현이 될 때는 이렇게 x축이 있고 얘가 언제나 성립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공중에 떠 있거나 혹은 이렇게 붙어 있거나 둘 중에 하나여야 되는 거죠.
네.
자, 모든이라는 말은 x의 예외가 없다. 즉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라는 얘기니까 그래서 판별식을 써서 0이거나 0보다 작거나 합해가지고 그냥 판별식이 0 이하이구나 라고 하시면 되죠. 자, 이건 짝수 판별식 쓸 수 있죠. 4분의 b가 자, a제곱 빼기 괄호하고 4a 마이너스 4. 자, 얘가 0 이하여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는 왠지 하셨을 것 같아요. 왠지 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요 다음이 문제인 거죠. 자, a제곱 마이너스 4, a 더하기 4가 0 이하라고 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요 식은 제곱식이네요. 완제곱이네요. 그죠? 완전제곱식이죠. 자, 완전제곱식이에요. 그러니까 인수분해 해주면 제곱, a-의 제곱이 0 이하다 이렇게 되죠. 잘 생각해볼까요? 제곱이라는 거가 0 이하래. 제곱은 우리가 일반적인 성질, 어떤 수의 제곱은 언제나 0 이상이죠.
음.
이게 절대부등식이죠. 그렇죠? 근데 0 이하가 답이래요. 자, 0 이상이어야 되는데 우리가 구한 식에서는 0 이하가 나왔어요. 자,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a 값은, 즉 a-2는 무조건 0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제곱은 0 이상이잖아.
근데 왜 이해가 안 되죠?
네.
<laughs> 근데 왜 D가 0보다 작아야 돼요?
좋은 질문. 자, 1학기 때 했던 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2차 부등식이야, 그치? 그냥 일반적인 2차 부등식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x-a, x-b, 알파, 베타라고 할까요? 이렇게. 자, 얘가 만약에 0 이상이다라고 한다면은 근이 있잖아? 근이 있다라는 건 x축에 걸쳐서 간다라고 하면 0 이상인 부분이 어떻게 나와요? 알파보다 이하이거나 베타보다 이상이거나 이렇게 나오죠?
네.
자, 그럼 얘는 x가 알파보다 이하일 때랑 베타보다 이상일 때만 성립하는 거지 그 사이에 있는 x값은 성립하지 않는 거죠. 요 사이에 있는 값.
네.
이해되세요? 모든이 아니잖아, 이러면. 이런 상황이면 모든 x가 아닌 거예요.
아, 음,
근데 여기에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된다고 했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모든 x값들, 그러니까 여기 함수값들이 다 0 이상이 되려면 공중에 떠 있거나 아니면은 마지노선으로 붙어 있거나, 붙어 있는 것까지는 가능하죠.
음,
0이어도 되니까 등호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판별식을 쓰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네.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면 잠깐만 우리 철저하게 전략적으로 가셔야 돼요. 일단 변별력 문제 맞추려고 지금 이렇게 많은 문제를 풀기는 했지만 근데 그 이전에 기본 점수에서 깎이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혹시나 이제 1학기 거 아까 이제 나한테 질문했던 거 있잖아, 그치? 1학기 내용이 이제 휘발되기 시작한다라는 걸 증명해주는 질문인 거죠, 그렇죠? 그렇지. 원래 기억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틀렸던 문제들 중에 분명 1학기 개념이 들어간 문제들도 있을 거예요.
네.
어쩌면. 그러니까 그럴 때 한 번씩 더 강화시키는 거니까. 그리고 복습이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복습을 그냥 본다라고 해서 효율적인 건 아니니까 내가 뭘 아는지 모르는지를 계속 구분해 주셔야 돼요. 읽으면서 아, 이거 내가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것들 위주로 더 빈도수를 높여주는 거. 좀 자주 볼수록 더 좋습니다. 한 번에 몰아서 1시간 다 하고 아, 나 한국사 끝냈어. 이런 절대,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끝나는 건 없어. 시험이 딱 끝나는 순간까지 끝나는 건 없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자주, 네, 작더라도 자주 볼 수 있게끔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고, 밤은 안 새지죠? 새지 마세요. 그래도 이번 시험 딱 준비하면서 저번 시험하고 다르게 한 게 좀 있을까요?
네, 글쎄요.
똑같아?
그건 아닌데 약간 모르겠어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차이를 만드는 거는, 그러니까 마지막 일주일에 이제 최대한 효율적으로 만들면은 기억률이라든지 성적대라든지 더 올릴 수 있거든, 당연히. 그리고 과학이나 사회나 한국사 빠르게 구조화하는 방법은 목차 위주로 보는 거예요. 자, 잔소리 타임은 끝났고, 그럼 이제 일요일까지 <laughs> 열심히 공부하시다가 돌아오세요.
네.
그러면 일요일에 뵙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